목요일 날 그 콘서트 있어. 그 미국 대학교에서 합창단이 와가지고 여기 연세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 그 홀이 있거든요. 거기서 콘서트를 하거든. 그 지금 무료 콘서트잖아요. 여러분에게 it's free to <clears throat> free uh, for you. 여러분에게 이제 무료인데 어, 무료인데 내가 오월 달에 갔었거든. 오월 달에 케이비에스 홀에서 했었어. 거기서 했을 때 그 미국의 Concordia University에서 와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 오랜만에 그런 classical 하지만 합창과 이렇게 막 choir, choir라고 하거든요. 합창하고 연주하고 뭐 이런 걸 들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근데 비슷한 게 미국에서 대학에서 온 거야, 지금. 그래서 목요일 날 공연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 친구가 그거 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서 그거를 이제 그 정보를 줬는데 어, 사람이 많이 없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갈 수 있으면 가면 좋은데 you know what? Hey, let me let me tell you this. 거기 가잖아? 그 외국인들 엄청 많아. 왜 미국에서 넘어왔습니까? 그럼 거기 가서 아무 데나 앉으면 돼. 어디 앉으면 돼? 외국인 옆에 앉아. <laughs> 어, 그래서 외국인 옆에 앉아가지고 어, 어디서 오셨어요? 뭐 이러면서 가지고 you know, you can break the ice. So you can make friends. I'm telling you, you know, I'm serious. 근데 진짜 그때 갔을 때도 외국인 관객이 절반이었어. 왜냐면 외국에서 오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모든 게 영어로 진행되고 하니까요. 여러분, I think um, I believe it's gonna be good for you. 모르겠어. I don't know how many of you will be joining this, but hope you can make it. I'm gonna I'm gonna share the link, you know, with you in a in the group chat one more time. 오늘 한 번 더 남겨서. 어, 오지간하면 그렇게 얘기 안 할 텐데, 어, 사람이 왜냐면 빌리는 것도 다 알고 이게 다 이게 free잖아요. 그러니까 대관료미 뭐하면 그래서 아무튼 you know so hope you can make it. And uh, on top of that, uh, again this Saturday 여러분 영어 토론 하는 거 그 선생님 그 영어 토론 동아리 우리 지난번 현지 왔었었죠. 네, 하이마스터랑 영어 토론 동아리랑 위준성어학원 같이 joint로 하는데 네, 분기별로 하는 영어 토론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선생님이 했었고 삼월 말에 네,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인데 아무튼 영어 토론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다음 끝나고 난 다음에 networking gathering 정모 있으니까 뭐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와도 좋고 토론만 해도 되고 정모만 해도 되고 so hope you can make it uh, to that event. 그래서 make it을 쓰는 거야. Make it 어디 와라. Hope you make it to the event as well. Okay? 네, 여러분 요 두 가지 네, 꼭 네, 참여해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Alright.